여러분 안녕하세요. 방송작가 심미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 지금 러닝하고 막 들어왔거든요. 오늘이 그 날이에요. 1월 중에 제일 추운 날. 체감온도 영하 18도 찍은 그런 날인데 날씨가 춥긴 추운데 요즘에 지금 제가 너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막 이걸 유산소로 하루에 한 번씩 내 에너지를 풀어주지 않으면 차가운 공기로 머리를 깡깡 때려가면서 뛰는 시간을 갖지 않으면 그 해소되지 않은 스트레스 때문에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오늘도 좀 뛰고 왔어요. 그리고 또 아시겠지만 제가 그 작년 연말부터 동생네 집에 좀 피신 와 있잖아요. 인생을 마주하기에 너무 진짜 피곤해 죽겠어. 또 집에 오면 혼자 있으면 또 막 스트레스 받고 막 오마 생각 막 취업 생각 나 어떡하지 나 진짜 이제 큰일 났다 망했다 이런 생각만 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지금 러닝하고 집에 들어온 복장 그대로거든요. 그거 알죠? 모자 벗고 옷 갈아입고 샤워하고 나오는 그 순간 내 안에도 이제 그 게으름이 올라오면서 내일 되지 않을까? 100% 이렇게 될 거라. 그래서 지금 옷도 안 갈아입고 이 상태 그대로인 거예요. 그리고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거거든요. 제가 원래 버터 과자 좋아하는데 뭐 이런 뭐 버터 쿠키나 버터 와플이나 뭐 버터링이나 뭐 이런 거 뻥요. 뭐 특히 뻥요 최고. 엄청 좋아하는데 심지어 청우야. 청우 과자 다 맛있는 걸로 유명하잖아요. 과자 좋아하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사봤는데 굉장히 맛있어요. 지금 밥 먹기 전이어서 이거 과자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나는 엄마와 함께 살지 않는 어른이기 때문에 맘대로 먹어도 되지. 조카 있으면 이렇게 먹지도 못해요. 이거 보면 또 조카가 달라 그러니까 동생이 이제 밥 먹기 전에 앞에서 과자를 먹어 조카랑 쌍으로 혼나기 때문에. 아무튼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뭘 얘기할까 고민했거든요. 사람들이 저한테 궁금한 게 뭔가라고 그냥 생각해보면 방송작가라는 경력으로 15년, 16년을 일을 했으니까 저 사람은 어떻게 시작하게 됐지? 그 직업은 어떻게 하는 거지? 그 직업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지? 막 그런 게 궁금하실 거잖아요. 그냥 그거 얘기를 해보자 싶었는데 제가 한번 Q&A를 찍었었는데 그거 솔직히 재미없거든요. 그래서 그냥 안 보셔도 되고 저한테 질문이 오면은 무조건 1번이 방송작가 어떻게 돼요? 거든요. 아카데미를 가거나 관련 학과를 나오셔서 선배나 이런 인맥 추천으로 일을 시작하시거나 이력서를 넣어서 되면은 바로 현업 진출입니다. 요 세 가지 얘기였거든요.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두 가지 같은 경우는 너무 이게 모든 사람한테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구인구직을 할 때 당시의 상황, 뭐 이런 흐름 이런 것들 다 너무 달라지기 때문에 다 차치고 이 업계가 일반 회사처럼 막 뭐 채용 시험을 보고 그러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방송 작가를 꿈꾸는 사람이 어느 시점이든 간에 내가 그러면은 진짜로 이거 도전해봐야겠어 라는 마음 먹었을 때 현실적으로 당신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아카데미다. 지금 당장 아카데미를 검색해보세요. 그게 요지였었어요. 제가 생각했을 때 보편적인 건 그거 하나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보통 두 번째로 물어보시는 게 그럼 방송작가 하려고 하면 어떤 학과를 나와야 되냐, 자격증을 따야 되냐, 이거 따로 양성을 만든다는 게 너무 노양심인 게 저는 문예창작가 출신이지만 저랑 같이 일했던 뭐 작가들은 뭐 극작과나 문예창작과 출신들도 있었고 경제학과도 있었고 사회복지학과, 실용음악, 지리학과도 있었고 학과가 의미가 없어요. 실질적으로 제가 프로그램을 할 때 제가 사람을 뽑는 입장이 됐을 때도 이력서를 보면서 어느 학교 어느 학과 출신인 거는 그냥 보고 어 그렇구나 하고 바로 경력사항을 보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. 그리고 자격증 부분도 요즘에는 뭐 미디어 회사 같은 데 있잖아요. 뭐 branded 회사나 유튜브 위주로 하는 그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좀 요즘에는 딱 작가 업무만 하지 않고 좀 편집 업무며 SNS 운영까지 다양하게 할 수 있는 인재를 뽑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데 같은 경우는 뭐 다양하게 뭐 편집 프로그램을 다룬다든가 뭐 포토샵을 다룬다든가 워드나 한글 뭐 이런 거 다 다룰 줄 알면은 너무너무 좋겠지만 방송국 기준으로 봤을 때는 딱히 그 자격증들도 그렇게 영향을 주는 것 같진 않아요. 뭐가 있다면은 야, 이 사람 할 수 있는 거 많다. 야, 대단하다 정도? 인 것 같아요. 방송 제작을 그냥 중점을 생각했을 때는 뭐 저희는 자격증이나 어떤 그런 것보다는 현장에서 몸으로 부딪히면서 현장 언어와 현장 상황을 습득하는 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경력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 <laughs> 싶은 얘기는 하셔야겠어요? 꼭 방송 작가를 해야 할까? 짜증나는 말인 거 알거든요. 왜냐면 저도 제가 방송 작가를 하겠다고 했을 때 저보다 먼저 취업한 친구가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말리겠다 그랬어요. 진짜 하지 말라고. 너무 힘들다고. 그리고 저도 그때 친구 말 귓등으로도 안 들었거든요. 난 내가 경험해보고 결정할 거야. 난 어릴 때부터 꿈이 그거였어. 그래도 이만큼 버틴 거면 잘 맞았죠? 잘 맞았으니까 저하고. 그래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하겠다고 하면 말리진 않지만 근데 그때 내 친구가 뭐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는지, 그리고 제가 방송 작가를 시작하고 초반 한 2, 3년? 한 5년까지도 선배들이 틈만 나면 너 지금이라도 이거 경력 살려가지고 다른 데 들어가는 게 어때? 라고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. 술자리만 하면 언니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땐 그 말이 진짜 짜증났거든요. 속으로. 아니 왜 지들은 하면서 왜 나한테 그래? 라고 했는데 지금은 그게 뭔 말인지 너무너무 이해를 <laughs> 해버렸어요. 찌든 어른이 돼버린 건데 이게 절대로 여러분들의 꿈을 폄훼하거나 넌 할 수 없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. 너무 너무 좁아졌어요. 지금 모든 시장 다 그렇잖아요. 요즘 AI 뭐 하루가 다르게 변해 있고 상황 너무 안 좋고 모든 업계가 다 안 좋은 상황인 거 맞는데 저는 이 업계에서만 일을 해봤으니까 미디어 업계가 되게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. 이미 AI 이전에도 뭐 코로나 이후에 웹 컨텐츠 시장이 커지면서 자금의 흐름이 그쪽으로 갔기 때문에 이미 타격을 한번 입었어, 방송국은. 근데 AI란 더 큰 파도가 와버려가지고 지금 그냥 거의 덮이기 직전이거든요. 아니 이미 덮인 것 같아, 제가 볼 땐. 요즘에 막 유행하는 프로그램들 막 흑백요리사나 환승연 요즘엔 솔로지옥 나오고 그거 다 방송국에서 안 하는 거잖아요. 다 OTT 프로그램에서 하는 거고. 그러면은 내가 OTT에서 시작하면 되지. 그게 몇 년 전에 진입이 가능했던 것 같은데 물론 그때도 힘들었어요. 제가 진입하려고 했는데 실패했거든요. 이미 그때 빠르게 선점한 사람들이 다 자리를 잡고 놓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저연차일 때 어떻게 시도는 해볼 수 있지만 한 5년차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이게 길이 쉽지가 않더라고요. 일단은 자금 흐름이 다 줄었으니까 옛날에 프로그램이 10개가 만들어졌으면 지금은 한 5개, 6개? 그 중에서 4개 정도가 자리 잡은 프로그램들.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런닝맨, 나 혼자 산다, 1박 2일, 아는 형님 막 이런 것들. 그러면은 나머지 2개가 그나마 신규인 건데, 그러면은 얘네들이 기회가 많이 주어지느냐? 그렇지도 않아요. 이게 물리적으로 프로그램 수가 줄어버리고 거기서 일하는 방송 작가의 숫자도 옛날에는 10팀에 한 10명? 지금은 확 줄여서 한 5명? 7명, 2명이 빠졌다고 쳐봐요, 평균적으로. 그러면은 프로그램이 10개에서 6개로 줄었으면 그러면은 이미 8명의 자리가 더 줄어든 거예요. 이렇게 돼버리니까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한 번 삐끗하면 다시 그 안에 들어가기가 너무 힘들어지는 거. 프로그램의 성공 유무는 나의 노력만으로 결정되지 않잖아요. 근데 그게 좀 삐끗했어. 그러면 난 이미 궤도를 이탈을 이만큼 한 거야. 다시 어떻게든 뭐 들어가려고 시도를 해야 되는데 그 자리 너무 좁아져 버렸고, 프로그램이 잘 된 친구들은 또 안전하느냐? 이미 진작에 이탈은 나보단 낫겠지만 이 친구들도 언젠가는 일자리의 부족, 내가 일할 수 있는 거에 부족을 느끼는 상황이 올 거죠. 현업에서 현재 일하고 있는 사람들도 그런데 좀 신규로 이 업계에 진입을 한다? 그러면은 그냥 솔직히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긴 들어요. 내가 이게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줄어드는? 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네가 범부여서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방송 작가 시작한 거 후회하진 않거든요.
맞아요.
운이 좋았어. 근데 물론 내가 지금 너무 스트레스 받고 있지. 정신적인 고통을 너무 받고 있지. 이 나이 먹도록 돈도 없고 취업도 안 되고 이 경력이 어디서 인정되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미래가 막막하긴 한데, 그럼에도 내가 어렸을 때 하고 싶었던 꿈을 그래도 십몇 년간 일을 했어. 그리고 다 정말 운이 좋게도 그 일이 나한테 맞았다라는, 적성에 맞았다라는 걸 알고 있어. 그러면 저는 그냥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내 운은 여기까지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뿐이지. 본인이 판단하는 거지만 글쎄 조심스럽긴 한데 나한테는 그냥 좋은 추억이었는데 그래서 추천할 수 있냐? 그러면은 추천은 사실 못하겠어요. 희망적인 얘기를 하고 싶은데 너무 리스크가 너무 많은 느낌? 이어서 어떻게 보면은 요즘같이 이게 엉망진창인 시대에, 이 시대에 뭐 너도 나도 다 똑같이 망하는 거니까 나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겠어. 나는 내 길을 간다. 도전해보신 건 너무너무 찬성하는데 내 모든 걸 다 같이 난 이게 내 평생 직업을 할 거야. 이건 아니었으면 좋겠는 마음. 친한 누군가가 진지하게 물어보면은 저는 그 얘기 할 것 같긴 해요. 너의 선택이고 나는 후회를 안 해. 물론 지금 내가 거의 뭐 깡통 깡깡 차고 있긴 하지만 현실은 이래도 난 그 직업을 해서 좋았어. 하지만 추천하지는 <laughs> 못하겠어. 잘 생각해봐. 이게 진짜 나의 의지만 갖고는 되는 직업이 아닌 것 같아 라고 말을 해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혹시 이거 보시는 분들한테도 그냥 그런 생각 그런 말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그냥 들더라고요. 이게 너무 재밌고 재밌어. 진짜 도파민이 미치거든요. 현장에서 하고 있으면은 저 살면서 이게 이 일을 시작하기 전까지 내가 느꼈던 감정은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싶을 정도로 진짜 막 희노애락, 특히 막 희노애락에서 그냥 주로 이제 분노, 노가 그냥 제일 강하긴 강한데, 근데 따라오는 그 기쁨, 성취감, 기쁨, 이 도파민은 어디 다른 직업 가서는 평생 못 경험할 것 같아요. 살아남고 싶은 마음, 그만큼 이게 중독이라니까요. 진짜 위험해. 그때 그 언니들 마음, 제 친구 마음이 그런 거였더라고요. 성인이면 다 스스로 선택하는 건데 뭐 남의 인생에 막 아낀답시고 막 말 얹는 게 no thank you긴 한데 그렇습니다요. 과거의 나를 매우 치고 싶다. 저를 이제 방송작가 대표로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그냥 아는 언니? 그냥 아는 언니가 이제 방송작가를 꿈꾸는 한테 뭐 조언해주는 정도로 되게 되게 재밌는데, 아무리 봐도 방송은 점점점 돈이 줄고 일이 더 줄어들 것 같고, 유튜브나 웹 콘텐츠 시장도 AI다 뭐다 해가지고 이제 인원 감축하면서 막 PD고 작가고 다 일자리 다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라서 쉽진 않을 것 같아. 힘든 싸움일 것 같아. 근데 하고 싶으면은 도전해봐. 그리고 어차피 이왕 할 거면 나중에 웹이나 웹 쪽으로 웹이나 뭐 branded나 다른 데로 바꾸더라도 정식 방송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걸로 스타트를 해서 거기 경험을 몇 년을 쌓았으면 좋겠어. 왜 그렇게 얘기하는 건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. 동생네 오기 전에 밥 먹고 설거지하고 씻고 유튜브 편집도 해야 되고 바빠가지고, 아무튼 여기 두서없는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들 민첩한 하루 되시고 위기를 다 같이 잘 모면해 보아요. 그럼 안녕.